안녕하세요 구독자님, 올에이마스터입니다. 이기적 ITQ 액세스 선택 쿼리 작성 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자, 문제 보시면 스포츠 경기 관리라는 테이블을 이용해서 다음과 같은 조건에 따라 쿼리를 완성하시오 그랬네요. 에, 쿼리를 작성하는데 스포츠 경기 관리라고 하는 요거 테이블을 이용하는 거죠. 자, 만들기 탭, 에, 쿼리 디자인 선택하시고 여기서 스포츠 결, 어, 경기 관리라는 테이블을 더블 클릭합니다. 자, 갖다 놨죠? 네, 닫기 눌러주시고, 자, 에, 출력 형태를 보면서 해야 됩니다. 음, 잘 됐네요. 에, 출력 형태 보면은 경기 번호부터 시작해서요, 에, 시작 시간까지 요거, 요거를 에, 더블 클릭해 가지고 요 grid line, 요 grid line에다가 입력하도록 합니다. 자요, 경기 번호부터 넣을 거예요. 자, 경기 번호 요거 더블 클릭하시고, 에, 경기명 더블 클릭, 종목이네요. 종목 더블 클릭, 요, 어, 후원기한, 후원, 후원기한 더블 클릭, 경기 일자 더블 클릭, 시작 시간까지 더블 클릭. 자, 이렇게 하시고, 에, grid line에 잘 입력됐죠? 에, 그리고 지금 전 조건 이에 보면은요, 어, 종료 시간은 시작 시간에다가 경기 시간을 더해서 하라. 근데 경기 시간은 경기 번호의 마지막 자리 값이 일이면 두 시로 하고, 예, 두 시간으로 하고요. 경기 시간이 얼마나 되는지 묻고 있는 거죠. 이면 두 시간 삼십 분, 삼이면 세 시간, 사이면 네 시간으로 계산. choose 함수와 라이트 함수를 예, 이용합니다. 함수 형식부터 먼저 볼까요?
자, choose 함수와 right 함수입니다. C H O O S E S S E 가로 열고 첫 번째는 인수가 들어갑니다. 번호죠. 숫자가 들어가고요. 저 인수라는 값, 번호가 일이면 값 일이 실행되고, 이가 되면 값 이가 실행되고, 삼이면 값 삼이 실행됩니다. 이렇게 통통통 하고요. 이렇게요. 요것이 choose 함수 형식이죠. Right 함수입니다. R I G H T right 함수. 첫 번째는 인수 문자열이 들어가고, 문자열에서 right니까 오른쪽입니다. 오른쪽에서 몇 자를 추출하는가, 개수가 되겠죠. 여기서는 마지막 자리라는 값입니다. 자, 요것이 choose 함수와 right 함수의 형식이에요. 어, 요거를 여기다 놓고요. 네, 하겠습니다. 에, 어, 시작 시간이라고 하는 것은 필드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기 자, 보시면 자, 시작 시간은 필드예요. 그러니까 에, 시작 시간 필드죠. 에, 시작 시간을 더하게 되는데 더할 때 대괄호로 묶어줘야 됩니다. 자, 여기다가 커서 놓으시고 오른쪽 버튼, 자, 커서 놓으시고 오른쪽 버튼 확대 축소, 보완하려면 무조건 열기 눌러주십니다. 자, 그리고 글꼴을 사라고 고치세요. 확대하는 겁니다. 확인. 여기다가 종료 시간 이렇게 적으면 됩니다. 종료 시간. 어, 종료 시간 콜론 적고요. 에, 먼저 시작 시간을 갖다가 어, 적을 겁니다. 이건 필드라고 그랬죠? 대괄호로 묶어요. 묶고 시작 시간 이렇게요. 대괄호 닫고 더하기 한 다음에 경기 시간은 어, 경기번호의 마지막 자리 값이 일이면 이면 하고 쭉 나가지 않습니까? 일이면부터 해서 사까지 나오네요. 요거는 choose 함수와 right 함수를 이용해서 구하는데 에, 경기번호의 마지막 자리 값은 당연히 right 함수를 이용해야겠죠? 자, 여기다가 choose 함수를 적으세요. C H O O S E 가로 열고 에, right 함수 적습니다. R I G H T right 함수 또 가로 열고 어, 경기 번호라는 게 뭡니까? 경기 번호 여기 조그맣게 보이는데 여기 경기 보이, 보이십니까? 경기 번호 요거는 필드입니다. 그러니까 대괄호로 묶어줘야 돼요. 자, 대괄호 쓰고요. 경기 번호 대괄호 닫고 콤마 찍고 마지막 자리 값이 어, 라이트 함수에서 찾는 거니까 오른쪽에서 한자 추출입니다. 경기 번호의 마지막 자리 값, 그 값이 일이냐 한 자리, 한 자리만 찾으면 되겠네요. 이렇게. 아, 에, 요거죠. 어, 경기 번호의 오른쪽 마지막 자리 값이 한자 추출한 건데 그게 인수에 들어가고 그 번호가 일이면 어떻게 됩니까? 두 시간이라고 정해야 됩니다. 요겁니다. 근데 시간일 때는 어, 앞에 샵 버튼을 꼭 넣어야 돼요. 시프트 삼 눌러서 두 시간 콜론 적고 빵빵 다시 시프트 삼 이렇게 해요. 됐습니까? 자, 콤마 찍고, 그러니까 지금 값이 번호가 일이면 두 시간 경기를 한다. 경기 시간이. 자, 이거 복사해서 한번 써볼까요? 자, 컨트롤 C 하고요. 여기다가 이가 되면 어떻게 했습니까? 두 시간 삼십 분이나 컨트롤 V 해서 자, 두 시간 삼십 분 이렇게 적용하고 삼이면 컨트롤 V 해서 세 시간으로 경기 시간을 하는 겁니다. 세 시간 하고요. 사이면 값 사에다는 요거 컨트롤 V에서 네 시간이라고 적으면 되겠네요. 네 시간. 뭐 뒤에는 콤마는 지워야 됩니다. 복사하다 보니까 따로 온 거예요. 가로 닫고. 잘 됐나요? 에, 종료 시간은 시작 시간에다가 경기 시간을 더하는 거 아닙니까? 시작 시간 더하기 하고요. 경기 시간은 단서에 있는 것처럼 경기번호의 마지막 자리 값, 경기번호의 마지막 자리 값 요걸 말하는 거죠. 예, 요거의 값이 경기번호의 마지막 값을 찾은 거고요. 그 값이 이면 두 시간으로 적용하고, 일이면 두 시간으로 적용하고, 이면 두 시간 삼십 분 적용하고, 삼이면 세 시간으로 적용하고, 사이면 네 시간이 경기 시간이 되는 겁니다. 잘 입력된 것 같죠? 네, 수식 완성입니다. 자, 확인 눌러서 그리드 라인에 추가하세요. 자, 확인. 잘 들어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에, 추형태를 보니까 바로 옆에 있는 입장료라는 게 있습니다. 자, 입장료가 있네요. 또 여기요. 자, 입장료. 입장료는 경기 일자가 토요일이나 뭐뭐이나 있으니까 오화 함수를 사용하는 거고요. 또는 일요일이면 만 오천 원, 그러니까 주말 경기죠. 경기 일자가 토요일, 일요일 주말 경기면 만 오천 원으로 적용하고 평일 경기, 그렇죠? 그렇지 않으면 만 이천 원, 좀 싸게 내죠. 이제 평일에는 입장료를 그렇게 적용하라. if 함수와 or 함수와 weekday 함수를 사용합니다. 함수 형식부터 보고 갑니다.
자, 요거 싹 지우고요. 에, if 함수입니다. if if 함수. 첫 번째 인수에는 조건이 들어가고, 조건, 조건이 참이면 값 일이 실행됩니다. 조건이 참이 아니면, 거짓이면, 그렇지 않으면, 뭐 이런 표현들, 그 이외에는 이런 표현이 나오면 값 이가 실행되는 거예요. 자, or 함수네요. 뭐 or 함수는 간단한 건데 적을게요. 어때요? or, or 함수는 에, 뭐 또는이라고 적을까요? 뭐 뭐 이거나 하는 표현, 또는 이런 표현들 나오면 or 함수를 사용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weekday 함수입니다. W E E K D A Y, day니까 첫 번째 인수는 날짜가 들어갑니다. 날짜. 날짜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옵션을 넣어야 돼요. 옵션. 이렇게요. 자, 이것이 weekday 함수의 형식입니다. 아, if 함수, 어, weekday 함수, or 함수, 어, weekday 함수. or 함수는 어, 요 연결할 때 뭐뭐이나 뭐뭐이거나 하는 표현, 뭐뭐이거나 하는 오 또는 or, 여기다가 or 표현을 적으면 되겠죠. 자, 그리고 경기 일자라는 게 뭐냐면 필드 아닙니까? 요게 예, 경기 일자는 필드입니다. 필드인데 이 날짜, 어, 앞에 있는 것만 읽어볼게요. 이천십일 년 십이월 공사일. 요 날짜, 요 날짜는 토요일이냐 일요일이냐 이거 결정을 weekday 함수에서 먼저 판정해야 됩니다. 자, 그거부터 하면서 나가는데 여기에 이 날짜에는 지금요 경기 일자가 들어가면 됩니다. 경기 일자가 날짜에 쏙 들어가게 되고 여기서는 옵션을 좀 줘야 됩니다. 자, 옵션에 대한 설명 드리겠습니다. 옵션. 에, 옵션에는 일을 입력합니다. 그러면 일요일이 일이 됩니다. 에, 그 다음에 월요일이죠. 월요일, 월요일이 이가 되는 거예요. 이. 이렇게 통통통. 그리고 에, 마지막이 뭡니까? 토요일이죠. 그렇죠? 토요일. 토요일이 전 칠이 되는 겁니다. 마지막이니까. 자, 이렇게 일부터 칠까지의 숫자가 반환되는 겁니다. 자, 옵션에다가 일을 넣습니다. 또 일을 넣던가 생략을 해도 예, 상관없습니다. 생략, 생략. 일 또는 옵션에다가 생략합니다. 넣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도 일요일이 일이 됩니다. 자, 지금 weekday 함수라고 하는 것은 일부터 시작해서 칠까지의 숫자가 나오는 겁니다. 이 날짜에 대해서 숫자가 일부터 칠까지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일요일이 일이다. 그 다음에 순서는 아시겠죠? 통통통 계속 토요일은 칠이 되는 거고요. 자, 요걸 기억하고 요 문제를 풀어야 됩니다. 에, 자, 여기요. 어, grid line에 여기 첫 번째 여기 여기 여기다 이 자리 커서 놓고 오른쪽 버튼 확대 축소 들어갑니다. 자, 하고요. 거기다 입장료라고 적으세요. 입장료 콜론 적고요. 자, weekday 함수에서 먼저 토요일이냐 일요일이냐 그걸 찾아볼게요. 먼저요. 자, weekday 적으세요. W E E K D A Y D A Y. 자, 그리고 에, 날짜에는 뭘 갖다 놓냐면 아까 설명드렸죠? 날짜에는 경기 일자입니다. 근데 경기 일자라고 하는 것은 보시면 필드 아닙니까? 그 대괄호로 묶어주시면 돼요. 날짜 자리는 대괄호로 묶고 에, 경기 일자, 경기 일자 대괄호 묶고요. 그리고 옵션에는 옵션에 에, 옵션 자리에는 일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일. 여기다 일을 넣을 거예요. 자, 일 입력합니다. 그리고 가로 닫고. 자, 요것이 이제 weekday 함수의 날짜와 옵션을 넣는데 저는 좀 복잡하니까 일은 생략하겠습니다. 생략하는 거를 하세요. 생략할 수 있으면 생략. 그러면 이게 뭔지를 좀 알아야 됩니다. 자, 요거요. 이게 지금 뭐냐면은 경기 일자를 weekday 함수로 감쌌지 않습니까? 그러면 경기 일자라고 하는 지금 요거, 요 필드 여기 보세요. 경기 일자 이천십일 년 십이월 사일이라는 값은 일부터 시작해서 칠까지의 숫자가 나오는 겁니다. weekday는 일부터 칠까지의 숫자를 반환하는 겁니다. 그 중에 요거가 토요일이냐 이렇게 묻는 것은 어떻게 묻냐면 요거를 등호 붙이고요. 여기다가 칠이라고 적으세요. 자, 그러면 요 뜻이 뭐냐? 요 뜻이요. 요것이 경기 일자 그 값이 일이, 어, 칠이냐 물었지 않습니까? 다시 한번 해볼게요. 어, 경기 일자를 weekday 함수에서 감췄는데 요걸 칠이라고 놨다는 것은 토요일이냐 이렇게 물은 겁니다. 칠이라고 하는 것은. 그리고 뭐뭐 이거나 있으니까 여기다 or 함수를 적으세요. 자, or 함수 or 하고요. 에, 요거 오려서 붙여넣기 할까요? 컨트롤 C, 컨트롤 V 해서 에, 경기 일자가 요걸 다시 일이라고 고치면 이건 뭔 뜻입니까? 그렇죠? 요거는 일을 갖다 놓은 거니까 일요일인가 이렇게 물은 겁니다. 자, 다시요. 경기 일자가 토요일이냐 물었어요. 예. 경기 일자가 토요일이냐 칠이냐 토요일이냐 물은 겁니다. 그리고 일요일이냐 물은 것은 경기 일자가 weekday 감쌌기 때문에 일이냐 물었으면 이거는 전 뭐가 되는 거예요? 일요일이냐 물은 겁니다. 그리고 뭐뭐이나 또는 일이기 때문에 요 오알로 연결시킨 거고요. 아시겠죠? 자, 여기요. weekday 함수에서 에, 월, 토요일이냐 또는 일요일이냐 이걸 판정을 했는데 이 값을 어디다 갖다 놓냐면 요 전체 요거 요거 값을 조건에다가 넣을 겁니다. 요 조건 자리다가, 자, 요 앞에다가 여기다가요 if 함수 적으세요. I, I, F F 가로 열고 예, 조건에 딱 들어갔죠? 예, 조건 자리에 넣은 겁니다. 구분기호 콤마 찍고요. 그러면 어떻게 한다는 겁니까? 값 일에다는 만 오천 원. 그러니까 토요일이든가 또는 일요일이 되면은 만 오천 원을 입장료로 받겠다 이겁니다. 주말이니까 삼천 원 더 받는 거죠. 평일보다. 만 오 빵빵빵 이렇게요. 콤마 찍고요. 그렇지 않으면 이제 값 이가 나와야 됩니다. 그렇죠? 그렇지 않으면 만 이천 원으로 계산. 여기다가 만 이천 원 이렇게 잘 됐나요? 자요. 경기 일자가 토요일이냐 할 때 어, weekday 함수는 일부터 칠까지의 숫자가 반환된다 있습니다. 칠을 갖다 넣으면은 여기 같은 값이냐 하고 물었을 칠이냐 물은 것은 토요일이냐 물은 겁니다. 아시겠죠? 네, 이렇게요. 그리고 일요일이냐 묻는 것은 그 값이 일을 갖다 넣으면은 어, 요 경기 일자, 요 weekday 함수의 경기 일자 일이냐 일요일이냐 물은 겁니다. 그러니까 조건에 토요일이냐 아니면 일요일이냐 그게 참이면 얼마요? 만 오천 원으로 입장료를 받는 거고요. 그렇지 않으면 이제 평일이 되는 거죠. 예, 만 이천 원으로 적용한다 이런 뜻입니다. 예, 수식 완, 완성 잘 됐죠? 잘한 것 같습니다. 어, 요거 확인 눌러서 gridline에 추가합니다. 자, 확인 잘 들어간 것 같습니다. 예, 잘 됐고요. 다음 전 조건 사 비고입니다. 에, 비고 비고는 시작 시간이 열한 시 이전이거나 십칠 시 이후이면 행운권 추첨으로 하고 열한 시에서 십칠 시 사이에 있으면 사은품 증정으로 표시합니다. 스위치 함수와 and 함수와 or 함수를 사용하네요. 어, 함수 형식부터 봅니다. 스위치 함수죠. 에, S W I T C H 스위치 함수. 스위치 함수는 식 일, 요 조건식입니다. 조건식이 참이면 값 일이 실행되고 조건식 이가 참이면 값 이가 실행됩니다. 통통통 계속합니다. 이렇게 됐죠? 스위치 함수 형식.
자, 그리고 and 함수입니다. 뭐 다 아시죠? 뭐뭐 이고라는 표현이니까 and, and, and 함수. 뭐뭐, 뭐뭐 그리고라고 쓸까요? 그리고, 그리고 뭐뭐 이고 이런 표현들. 뭐뭐이면서 이런 표현들은 and 표현입니다. 자, 또 or 함수죠. or 함수. 음, 또는이라고 적을게요. 어, 또는 뭐뭐이거나 이런 표현들. or 함수를 이용하는 거죠. 아, 지금은 뭐 or 함수는 여기 있네요. 뭐뭐이거나 했기 때문에 이게 or 함수가 되는 겁니다. 이게 or 함수가 되고요. 뭐뭐에서 뭐뭐 사이가 됐기 때문에 요거는 and 함수가 될 것 같아요. and 함수. 어, 풀면서 또 다시 설명드릴 겁니다. 자, 에, gridline 요 마지막 요, 여기다가 커서 놓고요. 오른쪽 버튼 확대 축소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거기다가 비고라고 적으세요. 비고 콜론 적습니다. 에, 비고 콜론 적고요. 네, 스위치 함수 적으세요. 에스더블유, 에스 더블유 아이 티 씨 에이치. 자, 식 일에 들어가는 값은 시작 시간이 열한 시 이전, 열한 시 이전. 요게 지금 식 일에 들어가는 겁니다. 아, 식 일, 어, 이거나 이면 하는 거니까 식 일에 들어가는 값은, 아, 이러네요. 식 일에 들어가는 값은 여기 시작 시간부터 이면 하는 여기까지입니다. 해당 시간 포함하지 않는다. 이게 식 일에 들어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면 값 일은 뭐가 들어가냐면 행운권 추첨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죠? 됐습니까? 자, 식 일에 들어가는 건데 시작 시간, 시작 시간 오니까 어, 요거 시작 시간은 필드 아닙니까? 그렇죠? 어, 필드니까 대괄호로 묶어줘야 됩니다. 자, 대괄호로 묶고 시작 시간 대괄호 닫고 그 값이 열한 시 이전이라 있으니까 시작 시간이 작다라고 쓰고요. 여기 해당 시간은 포함 안 한다고 했기 때문에 열한 시는 여기 등호 붙이면 안 됩니다. 네, 그리고 열한 시 이전이니까 시간은 어, 샵 버튼을 반드시 붙여줘야 됩니다. 자, 여기다가 어, 샵 버튼 시프트 삼 누르고 열한 시 십일 콜론 적고 빵빵 샵 버튼 이렇게 됐죠? 뭐뭐 이거나 있으니까 여기다 or 함수 적으면 되겠네요. or 함수 적고요. 다시 대괄호 열고 시작 시간 대괄호 닫고 에, 십칠 시 이후라 있으니까 크다. 근데 해당 시간 포함하지 않으니까 등호 붙이면 안 됩니다. 그리고 십칠 시 쓰는데 시간은 무조건 샵으로 붙입니다. 시프트 삼이죠. Shift 삼 샵 버튼에 십칠 시 콜론 빵빵. 어, 요, 요거, 요거 그대로 적으면 됩니다. 요거, 요거 그대로 적으시면 돼요. 그대로. 어, Shift 삼 눌러서 또 닫고요. 요것이 식 일입니다. 식 일에 들어가는 값이 지금, 어, 요 값이에요. 요 값. 이렇게 돼 있는 거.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된다고요? 행운권 추첨 이렇게 나오는 거죠. 자, 그러니까 여기다가 구분기호 콤마 찍고요. 예, 쌍따옴표 한 다음에 행운권 추첨, 추첨 쌍따옴표 닫기 콤마 구분기호 또 찍고요. 자, 시작 시간이 열한 시 이전, 시작 시간이 십칠 시 이후 이렇게 되면 행운권 추첨을 우리가 할 것이고, 그리고 이제 요 부분입니다. 이제 또 조건이 요거 사이이면 하는 것이 이제 식 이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값 이에는 뭐가 들어가냐면 사은품 증정, 요게 값 이에 들어가는 값입니다. 자, 조건식 시작 시간 대괄호 묶고 시작 시간 이렇게 대괄호 묶은 다음에 얘가 열한 시에서 십칠 시 사이라 있으니까 크거나 같다, 크거나 같다 쓰고요. 샵 버튼 붙이고 열한 시 콜론 빵빵 샵 버튼 이렇게요. 이렇게. 그리고 열한 시 이상이고 십칠 시 이하 사이 들어가는 거니까 그리고가 들어가야 됩니다. 여기 and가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and, and 다시 가로 열고 시작 시간, 시간 대괄호 닫고 십칠 시 사이가 되는 거니까 작거나 같다 쓰고 샵 버튼 붙이고 십칠 시 콜론 빵빵 샵 버튼 이렇게. 자, 요것이 뭐냐면 식 이에 들어가는 조건식입니다. 시작 시간이, 시작 시간이 열한 시부터 십칠 시 사이라는 표현을 적은 거예요. 자, 구분기호 찍고요. 그러면 사은품 증정이 떠야 됩니다. 이게 참이면 사은품 증정. 네, 쌍따옴표 적은 다음에 사은이죠. 사은품 증정. 오타 없이 잘 쳐야 됩니다. 자, 이렇게. 자, 어, 스위치 함수 가로 닫고. 잘 됐나요? 어, 비고는 비, 아, 비교가 아니죠. 비고네요. 비고. 어, 이거 봐야 됩니다. 이거 오타나면 안 됩니다. 비고. 자, 다시 고쳤어요. 비고에는 시작 시간이 열한 시 이전이거나 오함수 적었고요. 시작 시간이 십칠 시 이후 해당 시간은 포함 안 한다 했으니까 등호 다 빠졌고요. 그러면 행운권 추첨 됐고요. 시작 시간이 열한 시보다 크고 열한 시부터 십칠 시 사이라 있으니까 예, 크고 동시에 and 붙이고 시작 시간이 십칠 시 이하 해당 시간 포함했기 때문에 등호 다 붙인 겁니다. 요거 등호 붙인 거 이해가시죠? 네. 포함하느냐 안 하느냐 이거 다, 다 봅니다. 그리고 사은품 증정 쌍따옴표로 사은품 증정 오타 없이 그대로요. 자, 이거 비교라고 돼 있었네. 아까 비, 비고인데요. 비고. 어, 지금이라도 봤으니까 다행입니다. 자, 수식 완성했는데 요거요. 확인 눌러서 그리드라인에 입력합니다. 자, 확인. 이거 잘 들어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제 조건 오에 보면 입장료는 통화 형식, 경기 일자는 오름차순 정렬 그랬습니다. 조건 오. 에, 입장료, 어, 입장료 여기 있네요. 요 클릭하시고 에, 벌릴까요? 자, 입장료 여기다가 커서 놓으시고 형식 탭에 가서 통화로 바꿉니다. 이거 입장료는 통화로 하라. 통화 됐고요. 경기 일자 여기 있네요. 어, 세 번째 행인 거예요. 정렬 오름차순열이니까 요거 펼쳐서 오름차순. 자, 다섯 개 조건 다 했습니다. 아, 했고요. 다섯 번, 어, 다섯 번째까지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어, 디자인 탭 여기 결과에 실행되어 있는 거 있지 않습니까? 요거 느낌표 한번 클릭하세요. 출력태와 같은지 보세요. 샵 버튼은 이거 좀 넓혀주면 됩니다. 음, 됐고요. 어, 우리가 건드린 게 뭐냐면, 에, 건드린 게 어, 요거 건드렸습니다. 종료 시간, 입장료, 비고. 종료 시간, 어, 확 틀리네요. 이건 오후 표시가 쭉 나왔지 않습니까? 에, 지금 이 시간은 간단한 시간입니다. 요거는 뒤에 가서 한번 보면서 하도록 합니다. 어, 입장료 만 오천 원부터 시작해서 맨 마지막에 만 이천, 만 이천 됐고요. 비고, 비교가 아니고 비고죠. 이것도 잘 봐야 됩니다. 우리가 입력하는 거니까. 비고는 행운권 추첨 하고 마지막에 행운권 추첨 사은품 증정 잘 들어간 것 같습니다. 에, 나머지 이쪽 값은 가지고 온 거니까 건드릴 필요 없어요. 에, 보시면 똑같다는 거 금방 느낄 겁니다. 에, 이렇게 영어로, 어, 후원기간 한글로 되어 있는 것들 이런 것들을 보시면 금방 느낍니다. 요게 순서 그대로 안 돼 있으면 이 왼쪽 오른쪽 이런 거 다 틀리는 거예요. 잘 됐습니다. 자, 종료 시간만 다시 디자인 가서 고쳐야 됩니다. 자, 요거 제목에 오른쪽 버튼 디자인 보기. 에, 종료 시간이었죠. 종료 시간 여기다 커서 놓고 이거 형식을 뭐로 고치냐면은요, 보시면서 하면 됩니다.
에, 펼쳐서 펼쳐서 지금 보시면 지금 뭐 두 자릿수 콤마 두 자릿수 아닙니까? 이 간단한 시간이라는 뜻이에요. 오전, 오후 이런 건 자세한 시간, 보통 시간이 되어 있는 거고요. 간단한 시간 이렇게 고치면 됩니다. 뭐 외울 것도 없어요. 이거 요거 형태를 보시면서 하면 됩니다. 펼쳐가지고요. 네, 간단한 시간. 한번 더 가볼까요? 오른쪽 버튼. 에, 오른쪽 버튼이 아니죠. 어, 디자인 결과 봅니다. 실행. 자, 똑같아서 전 음, 출형태가 똑같아야 됩니다. 어, 잘 된 것 같습니다. 자, 요거요. 에, 닫기 클릭합니다. 닫기. 에, 잠깐만요. 여기 지금 여기 첫 번째 있는 게 뭐였습니까? 이거 좀 다 펼쳐볼까요? 음, 음, 요거 하려고 합니다. 스포츠 경기 관리 현황 요겁니다. 자, 요거요. 에, 닫기 누르세요. 닫기, 저장, 예. 쿼리 이름은 예, 여기 써있는 스포츠, 스포츠 경기 관리 현황. 잘 입력됐나요? 네, 그리고 엔터. 자, 여기 떴죠? 쿼리 완성입니다. 네. 에, 이 문제는 주식회사 영진닷컴 이기적 ITQ 액세스 이상미 영진정보연구소 공저 출처임을 밝혀둡니다. 네, 모든 분들 높은 점수와 좋은 등급으로 합격하세요. 지금까지 올에이마스터였습니다. 구독자님 좋아요 감사합니다.